음, 해보죠. 자, 뭐냐면 요거예요. 비교입니다. 비교. 어, 비교인데 비교인데요. 음. 자, 여기 수출업자의 수출대행 수수료 있죠? 어, 요거에 대해서 가끔씩 어, 은근히 많이 냈었어요. 요거 이론입니다. 이론. 음. 자, 수출대행 수수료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여기서 주인공은 을이 아니라 갑입니다. 어, 뭐냐면 자, 을이요. 외국에 있는 A하고요. 요거 교재 없더라고요. 어, A하고요. 수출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면 을이 수출하는 건 영세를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수출을 하려면 수출업 명의가 있어야 돼요. 수출업 명의. 예, 근데 을이 수출업자가 아니다 보니까 수출업 명의가 없다라고 해볼게요. 맞죠? 그러면 명의를 빌려가지고 수출하는 거 괜찮거든요. 맞죠? 그래서 이 을이 명의가 없어가지고 수출업자인 갑한테 수출업 명의 좀 빌려주세요 라고 한 거예요. 알죠? 그래서 갑이, 수출업자인 갑이 예, 을한테, 예, 얘는 수출업자는 아닙니다. 어, 을한테 예, 명의를 빌려줬습니다. 빌려주고 그 을이 갑 명의로 수출을 하게 되면 영 퍼센트를 받는 거예요. 여기까지 문제 없죠. 그러면 이 수출업자의 명의대여 이제 수수료를 받을 거란 말이에요. 빌려줬으니까. 그러면 이 아이고, 아이고, 명의대여 수수료는 십 퍼센트 과세입니다. 왜냐하면 국내 사업자 간 거래이기 때문에 그래요. 알죠? 그래서 조심하세요. 이렇게 수출대여업자, 수출업자의 명의대여 수수료는 영, 영세율이다라고 하면 그럴 것 같거든. 수출업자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앞에 수출업자니까 어, 수출업자는 영세율이지 당연히. 아닌, 아닌 거예요. 그렇죠? 국내 사업자와의 거래니까 어, 요때는 우리가 십 퍼센트로 과세를 합니다. 그렇죠? 갑이 을한테 명의 빌려주고 하는 거예요. 음. 요게 이제 시험에 잘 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요거 아니고 여기까지는 배우셨던 용어고 여기 이제 면세포기 설명할게요. 면세포기. 음. 면세포기도 최근에 회계 일 급 때 내긴 하더라고요. 두 번이나 냈었어. 회계 일 급 때. 다시 한번 설명. 자, 면세를 왜 포기하냐면 면세 사업자는 여러분들 매입세 부담해야 안 해요? 매입할 때. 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어떤 오해하시냐면 면세 사업자는 면세니까 세금이 없다라고 알고 계시지만 그건 면세하고 영세율은 매출할 때나 적용되는 개념이에요. 매입할 때는 면세하고 영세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에요. 매출자. 그러니까 매출자가 십 퍼센트 과세 매출자면은 무조건 매출한 금액 십 퍼센트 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면세, 영세 안 따져요. 무조건 십 퍼센트 뜯어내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면세하고 영세율은 매출할 때 적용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매입세액이 공제가 될지 매입세액이 불공제가 될지는 예, 이때는 매입자 기준이에요. 무조건. 알죠? 어, 그래서 면세사업자도 매입세액 부담해요. 맞죠? 음. 그러면 면세사업자는 매입세액을 부담하지만 공제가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왜냐면 면세사업에 쓰는 거거든요. 그럼 면세사업에 쓰면 매출세액은 안 내죠. 근데 매입세액 공제를 해줘버리면 세무서는 세금에 손실이 발생해버려요. 알죠? 어, 그래서 면세사업자는 매입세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미리 말씀드리면 이 면세를 포기하는 건 면세에서 과세로 가는 거거든요. 어, 왜냐하면 매입세 공제 좀 받으려고. 알죠? 어, 매입세. 난 계속 환급만 나오는, 환급세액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맨날 내가 많이 내는 게 아니라 거의 도, 내가 과세사업자면 돌려받을 세금만 나오는데 면세사업자가 못, 면세사업자도 못 돌려받는 거예요. 면세사업자는 환급세액이 안 나와요, 절대. 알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나 매입세 공제 좀 더 받아서 환급 좀 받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면세를 포기하는 겁니다. 알죠? 어. 근데 여러분들 조심하실 게 뭐냐면 면세 포기는 딱 두 가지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면세 포기가 안 됩니다. 여기 일 번하고 이 번밖에 없죠. 면세 포기 대상. 왜 그런지 설명하겠지만 암기사항이에요. 여러분들 면세는 누구를 위한 제도예요?
매출자?
매출자? 매출자 좀 애매한데? 면세는 누굴 위한 제도일까요? 어, 그렇죠. 서민 위한 제도입니다. 서민을 위한 제도예요. 면세가. 그럼 서민을 위한 제도를 함부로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민한테 영향을 안 주거나 또는 서민한테 오히려 유리할 할 때만 포기시킵니다. 딱 두 개예요. 일단 동그라미 이 번 설명. 자, 학술 기술 연구단체가 무상으로 공급하는 재화 또는 용역. 학술 연구단체, 기술 연구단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얘네들 원래 면세거든요. 학술, 책이잖아요, 책. 맞죠? 어. 근데 얘네들은 딱 이름만 들어봐도 주로 사업자와 거래해요? 서민하고 거래해요? 서, 서, 서민하고, <laughs> 서민하고 잘 거래 안 하지?
아, 예.
그죠? 그래서 여기는 주로 사업자와의 거래니까 예, 우리가 서민한테 폐를 끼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없어서 괜찮다. 포기하고 과세로 가도 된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영세율이 적용 대상이면 면세를 포기하고 영세율로 가는 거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게 영세율은 환급 받거든요. 아세요? 영세율은 환급까지 받는 거?
표정 안 좋으신데? 영세율은 여러분들 매출세액 안 내고요. 매입세 공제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과세사업에 쓰니까. 왜냐하면 수출의 역군이기 때문에 일찍 일찍 돌려줘요. 환급 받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 면세사업자는 환급을 못 받으니까 소비자한테 전가시켜요. 본인이 매입세 공제 못 받은 거. 했죠? 하지만 영세율 사업자는 환급 받으니까 전가를 안 시켜도 되는 거예요. 그럼 소비자는 영세율한테 싸, 사는 게 싸게 살 수 있어요. 면세보다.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면세보다 영세율로 사는 게 서민들은 유리하니까 이때는 포기시켜주는 거예요. 이 두 개 빼고는 안 됩니다. 근데 시험에는 면세는 포기에, 대, 포기에 제한이 없다. 그럼 틀린 겁니다. 음. 자, 그리고 가로 이 번 면세 포기 절차. 신고만 하면 돼요. 가끔씩 시험에 어떻게 장난치냐면 승인을 얻어야 된다라고 장난치거든요. 승인사항 아닙니다. 신고로 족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엄밀히 얘기하면 서민을 위한 제도니까 포기를 안 시키는 거지. 맞죠? 어, 서민을 위한 제도니까 포기 대상이 두 개밖에 없는 거지만 세무서 입장에서는 면세보다는 과세가 좋아요. 그죠? 어, 세무서 입장에서 야, 승인까지 얻어. 그 말은 야, 세금 낼 때 철저하게 세금을 내. 이건데 만약에 신고로 족하다라고 하면 뭐예요? 세금 빨리 내라. <laughs> 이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맞죠? 철저하게 세금 내. 이거잖아요. 여러분. 철저하게 조사해서 세금을 낼지 말지를 결정하겠다. 이거 웃기지 않아요? 세무서는 세금 걷는 게 좋은데. 맞죠? 그냥 야, 신고하면 돼. 그럼 세금 낼 거지 않니? 세금 내. 어서와 세금은 처음이지. 이렇게. <laughs> 어, 어, 그거예요, 그거. 어, 그래서 승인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얘는 언제 언제까지 신고하세요도 없습니다. 알죠? 어, 지가 하고 싶으면 하면 돼요. 알죠? 어, 그래서 시험에 막 면세 포기는 언제 언제까지 신고하고 언제부터 이제 과세로 바뀐다 이렇게 장난을 치거든요. 그럼 여기 있죠. 신고한 날로부터 면세 포기 바로 적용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나중에 우리 간이가 일반으로 또 바뀌면 신고 요건이 또 복잡하거든요. 알죠? 뭐 일반에서 간이로 가거나 어, 요렇게 되면 언제 언제까지 신고하세요 라는 게 있어요. 우리 전달 말일까지 해야 되거든요. 일반에서 간이로 가면 우리가 전달 말일까지 신고해야 돼요. 간이로 가고자 하는. 버리셔도 돼? <laughs> 표정, 어, 짜증난다 이 표정이. 그래서 진짜 포기하셔도 돼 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알죠? 알죠? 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가로 삼 번은 뭐냐면 내가 나는 분명히 매입세 환급을 받고 싶어서 면세를 포기하고 과세로 갔는데 오히려 나, 내가 갑자기 장사 너무 잘 되는 거야, 갑자기. 오히려 내가 의도했던 바와는 다르게 오히려 납부를 막 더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짜증나 갑자기 빡쳤어. 아, 그래서 아, 면세였던 시절이 그리워. <laughs> 해가지고 저 죄송한데 세무서장님 저 면세 포기한 지 하루 됐는데, 하루는 좀 너무했고, 어, 한 사 개월 됐는데 아, 저는 면세가 좋은 것 같아요. 저 면세해주세요. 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철새라고 하죠. 박쥐 철새. <laughs> 그렇죠? 어, 그래서 박쥐 방지. 알죠? 어, 그래서 한 번 면세를 포기했으면 마치 이거죠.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듯이 한 번 면세 포기했으면 삼 년 동안은 쭉 과세로 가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예, 포기 신고 다시 면세를 적용해 주세요라는 신고 다시 해야 됩니다. 사업자 등록. 알죠? 음. 아무튼 오케이. 예. 그래서 삼 년 외워주세요. 아까 시험에 이거 오 년 가지고 장난치거든. 오 년. 그렇죠? 어, 좀 조심하시고. 어. 끝이에요 이게. 음. 그래서 지금 했던 거 뭐 실기는 아니고요.